연인 관계에 있던 중에 상대방과 추억을 남기기 위해 신체를 노출한 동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하는 경우들이 많죠. 연인 관계일 때는 이 관계가 영원할 것 같다는 생각에 특별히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후 관계가 정리되어야 하는 시점이 되면 동영상으로 인해 법적인 분쟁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끝이 아름답지 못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동의하에 촬영을 했는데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문제를 삼겠다고 하면 많이 당황스러울 텐데요. 그러한 경우라도 당시 동영상을 촬영하게 된 경위, 촬영 장소, 촬영기기의 종류, 촬영기기가 놓여진 위치, 동영상의 내용, 동영상 촬영 이후의 대화 내용 등 관련 자료들을 통해 입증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먼저 봐야 할 것들은 동영상의 내용인데요. 보통은 휴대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휴대폰을 전제로 이야기를 하면 휴대폰에 저장된 동영상 속에서 최소한 상대방이 휴대폰을 바라보거나 응시하는 장면이 있다면 상대방이 촬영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에 대한 증거가 될 것이고, 그 이후 장면 속에서 상대방이 항의한다거나 휴대폰을 끄거나 뺏으려고 하는 장면이 없다면 적어도 상대방이 촬영에는 동의했다는 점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바라보는 장면이 없거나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휴대폰이 놓여진 위치와 각도 등을 통해 상대방이 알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럼에도 항의하거나 제지하는 장면이 없다는 사실을 통해 간접적으로 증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했던 사건 중에는 상대방과 동의하에 성관계하는 장면을 촬영했는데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았다고 말을 바꾸고 형사고소를 했고 검찰에서도 기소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형사재판이 청구되면 변호인 측이 증거기록을 복사해 올 수 있는데 성범죄 사건에서 동영상의 경우에는 등사는 불가하고 열람만 허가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서 제가 직접 검찰청에 방문해서 동영상을 열람하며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의뢰인이 천장을 보고 누워서 상대방과 성관계를 하는 상태였는데 가슴 위에 휴대폰을 올려놓고 있었고, 당연히 각도상 상대방이 화면을 응시하는 장면은 촬영이 되지 않았지만 촬영 기기가 휴대폰이었고 의뢰인과 상대방의 가슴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방도 인식하는 상태였다. 그런데 상대방이 제지하거나 항의하는 장면이 없고 성관계 종료 직후까지 촬영된 후 정상적으로 촬영 종료되었다는 점을 주장 입증해서 무죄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말을 바꿔서 동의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더라도 이러한 점들을 살펴보고 무죄를 입증할 수 있으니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촬영에 대해서 상대방이 동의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의사에 반해서 유포한 경우에는 처벌을 받습니다. 이에 대해 법에서는 칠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만약 영리를 목적으로 한 경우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며 엄벌에 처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양형위원회에서는 기본적으로 징역 일 년에서 이 년 유월을, 영리 목적인 경우에는 이 년 유월에서 육 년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초범인 경우에는 벌금 또는 집행유예가 선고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영리 목적으로 한 경우에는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혐의를 인정하고 진지하게 반성하는 경우에는 형량을 감경받을 수 있지만 혐의를 부인하는 점이 가중사유로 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실제로는 부인하는 경우 판사님께서 형량을 결정하는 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촬영과 관련된 범죄의 경우에는 부인하는 것이 의미가 없고 오히려 안 좋은 영향만 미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무런 생각 없이 부인하기보다는 변호사에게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고 조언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처벌이 됩니다. 성폭력 처벌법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촬영되거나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반포된 촬영물 또는 복제물을 소지한 경우에도 처벌을 하고 있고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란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 피해자의 가슴 노출 장면이 담긴 촬영물의 복제물 다섯 개를 다운로드 받아 소지한 사람에 대해서 벌금 백만 원을 선고한 사실이 있습니다. 피고인은 초범이었고 피해자를 위해 공탁도 하였습니다. 형량을 결정할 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협박죄가 성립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성폭력 처벌법에서는 일반 협박죄보다 가중하여 처벌하고 있는데요. 일반 협박죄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규정하고 있는데 반해 이러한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벌금형이 없습니다. 따라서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할 거야 라는 단어가 없었어도 협박죄가 됐어요. 너도 몰라.
어, 사실은 말로 표현하는 게 가장 정확한데 뭐 그렇게 할 것처럼 뭔가 다른 행동을 보인 게 있으면 사실 이거는 경우에 따라 달라서 특정하기 좀 어렵긴 한데 어떤 그런 행동을 해가지고 피해자가 그런 뭔가 공포심을 갖게 만들었다 하면 해당될 수도 있어요. 음.
뭐 화나면 어떻게 할지 몰라 이런.
음, 화나면 어떻게 할지 몰라. 이거는 사실 조금 불명확할 것 같고 어떤 행동을 한다는 게 예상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말로써 표현하는 거라고 하면은 좀 구체적이어야 할 것 같고, 그러니까 말이 있어야만 협박죄가 된다 이런 건 아니어서 조금 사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고소기간의 제한은 없지만 공소시효가 적용됩니다. 공소시효는 검사님이 재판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정해놓은 것인데, 공소시효가 지났다면 고소를 해도 수사를 할 실효성이 없기 때문에 이 기간이 지나면 사실상 고소를 할 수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의사에 반해서 촬영하였거나 동의를 받아 촬영한 후 의사에 반해 반포 등을 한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칠 년입니다. 오늘 동영상 유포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